안녕하세요. 게임으로 통하는 세상 껨통티비입니다. 아, 앞선 영상에서 주저비님 캐릭터 탐방을 통해가지고 강력한 사파 고수분을 만들었는데요. 아, 이분이 지금 이 정도 강력함으로는 만족할 수 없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저한테 대리 컨텐츠를 맡겨주셨는데요. 정파분들 긴장하세요. 자, 바로 환영술, 희귀 환영술을 네 개를 지금 모아왔어요. 음, 희귀 환영술 네 개로 지금 힘에 미쳐버린, 이 사파 고수의 품격과는 다소 좀 어울리지 않는 미친 캐릭터로 하고 있다 보니까 좀 점잖은, 아, 초선이나, 아, 봉선쯤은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요거 합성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합성을 통해 가지고 사실 어떤 게 나올까요? 이게 합성을 통해 가지고 용린기가 나오는 확률도 사-, 생각보다 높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갑니다. 음, 여포가 보이는 것 같구나. 여포의 향이 느껴져. 자, 갑니다. 용린기 제발. 아, 아, 죄송합니다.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안타깝네요. 자, 이어서 경매에 이게 사실 정말로 어렵거든요. 이 경매 관통을 해가지고 수양명 대장경도 있고 이거를 관통을 하면은 이 백랑무공공을 습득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 백랑무공공을 익히려면 요거를 다 뚫으면 청라옥령공을 익히고 요거를 다 뚫으면 백남무공공을 익히거든요. 예. 요, 요거를 뭘로 하는 게 좋을까요? 요거를 할까요? 요거를 할까요? 얘를 추가적으로 뚫으려면 지금 보면은 어, 얘를 만땅 채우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처음 거부터 하는 게 나을까요? 그냥 말씀 주시면, 아, 수, 수양, 수양명으로 가겠습니다. 자, 요걸로 바로 지금 보시면은 은화가 이천이백칠십이 있는데요. 이걸 다섯 번 초기화를 시켜가지고 자, 하겠습니다. 이게 정말로 극악의 확률입니다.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총 스무 개의 칸이 있는데 열 번을 통해서 스무 칸을 가려면 이론적으로 한 번에 두 개씩 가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보시면은 이게 세 번 갈 게 구 점 육, 한 번에 이십팔 점 오입니다. 그래서 이게 일이 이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여기까지 다 가기가. 근데 다 가지 않으면 의미가 없거든요. 자, 다섯 번 관통으로 가볼게요.
자, 최대 여기까지 간다는 거고요. 자자자자자. 아, 여기는 잠깐만. 여기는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일, 이, 삼, 사, 오. 이거는 초기화를 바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음. 삼, 오, 십오가 돼야지만 여기까지 가는 거라서 이거는 사실상 다섯 번을 갔는데 다 여기까지 나왔다는 건 거의 쓰레기 같은 거네요, 이건. 요거는 그냥 흑, 공을 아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빠른 초기화 하고요. 자, 다시 오 회로. 아, 이것도, 이것도 초기화해야 될 것 같아요. 여섯 번이니까. 한, 하나씩 한번 가볼까요? 하나씩 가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아. 하나. 하나, 둘, 셋. 오, 좋아, 좋아, 좋아. 두 개. 아. 아. 하나, 둘, 셋. 잠깐만. 네 개 남았는데, 셋, 셋, 셋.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거, 이거는 아직 가능성이 있습니다. 세 번 또 나오면. 오케이! 세 개. 자, 세 번 남았고, 여섯 칸 가면 됩니다. 제발. 아. 자, 마지막. 마지막에서 구 점 육 퍼센트의 확률로 세 번 가면은 됩니다. 도와주세요, 여러분들. 레전드 한번 찍자. 갑니다. 아우. 날렸어요. 초기 한번 할게요. 하나, 셋, 하나, 하나. 아, 네 번에, 네 번에 육이 나왔는데, 여기서 삼 남지 않으면 갈게요. 다섯 번에 팔이면 초기화 하겠습니다, 그냥. 초기화하고, 자, 오 회 관통 한번 갈게요.
아, 오해 관통이 안, 안 나오네. 오해 여기까지밖에 안 나오면은 아예 안 되는 거거든요. 아, 너무 아깝다, 아깝게. 그냥 한 개짜리로 가보겠습니다. 다시. 두 개. 빠르게. 두 개. 두 개까지는 괜찮아. 두 개. 두 개까지는 평타인데 여기서 세 개가 나와줘야 되는데. 한 개. 한 개. 아, 여섯 번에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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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인데. 아, 다 삼이 나와야 돼. 이것도 안 돼요. 하나, 둘. 아, 삼이 잘 안 나오네. 그래서 삼 한번 나오면 또 해볼 수 있는데. 야, 이거 사실상 네 번 만에 못 가거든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 안 됩니다. 자, 이제 몇 번 안 남았어요. 아, 다시 해보겠습니다. 근데 다, 다섯 개짜리보다는 한 개짜리가 한 번씩 하는 게 조금 나은 것 같긴 해요. 씨, 그렇게 하니까 바로 하나 나오네. 뭐, 씨, 그런 거 없나? 아, 이거는 안 되지. 삼, 육, 구, 삼, 삼이 나오면 또 몰라. 아, 이건 초기야. 아, 이거, 이거는 사실은 이번에는 일단은 마지막이기 때문에 쓰셔야 되기 때문에 최대한 그래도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 아까 세 개가, 아, 아, 이거 뭐야. 진, 진짜 이거는 미쳤네. 야, 이거는, 야, 이거는 진짜, 아, 아, 그러니까 아까 너무 너무 잘 나왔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이게 사실상 지금 이렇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까지 가지 못하면은 결국에는 음, 한 요 정도 왔을 때 그냥 버-, 놔두는 거는 고민해 보겠는데 지금 계속 도전하시면 여기까지 가야 되거든요. 와, 이거 진짜 쉽지가 않네요. 왜냐면 이게 사실 육십일 퍼센트의 확률로 한 칸에 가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이걸 다 뚫고 여기까지 가는 게, 예, 정말 쉽지 않은 것 같긴 해요. 아, 캐릭터 맡겨주고 이렇게 대리 또 주셨는데 용린기도 못 뽑고 경맥도 못 들어가지고, 아, 정말 죄송스럽습니다. 네, 착잡하네요. 네, 아우, 나쁜 게임사, 어? 적당히 해야지. 이거 은화 한 백 정도 되더라도 좀 하겠는데 이거 이백오십이면 이거 누가 해. 아, 진짜. 현배양님, 아, 어쨌거나 주저비님 감사하고요. 죄송하고 그렇습니다. 음, 더 강한 모습으로 더 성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탐방 마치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